안녕하세요. 오늘은 우리나라에서 대형견을 키울 때 힘든 이유 다섯 가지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. 첫째, 주거 환경이 도심에 밀집되어 있습니다. 대부분 도심형 아파트나 빌라, 일반 주택처럼 마당이 없는 주거 환경은 대형견이 충분히 활동하기 어렵고 문제가 될 소지가 많습니다. 둘째, 산책 공간의 한계입니다. 도심 지역에는 대형견이 마음껏 뛸 수 있는 공원이 거의 없으며 자유롭게 산책을 할 수 있는 산책로도 턱없이 부족합니다. 셋째, 사람들과의 갈등. 일반 사람들 중에서는 대형견에 대한 좋지 못한 인식을 가지고 있어서 대형견을 데리고 밖으로 산책을 나오더라도 많은 사람들의 눈총과 갈등을 겪을 수 있습니다. 넷째, 대형견 통제의 어려움. 대형견들은 힘이 세고 에너지가 넘치기 때문에 제대로 통제를 하지 못하면 큰 사고를 야기할 수 있기 때문에 보호자 스스로가 통제가 될 수 있도록 사전에 교육을 해야 합니다. 다섯째, 소형견 대비 비용이 많이 듦. 대형견은 사료, 병원비, 용품 등이 중소형견보다 훨씬 큰 비용이 들어갑니다. 특히 아프거나 다쳐서 동물병원에 가게 된다면 대형견들은 엄청난 병원 비용 폭탄을 맞을 수가 있습니다. 이상으로 대한민국에서 대형견을 키울 때 힘든 이유 다섯 가지를 살펴보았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